이준기 인터뷰 악의 꽃 최고의 작품이었던 이유. 악의 꽃이 끝이 나고 악의 꽃의 주역들 문채원을 비롯하여 이준기와 같이 한 명 한 명이 인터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악의 꽃이라는 드라마가 특별한 기획 작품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악의 꽃과 같이 주인공이 감정을 드러낼 줄 모르는 혹은 감정이 없는 캐릭터 역할의 꽃은 솔직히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비밀의 숲의 황시목 검사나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고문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인터뷰를 한 이준기가 분한 악의 꽃의 주인공인 도현수는 잔혹한 과거로 인해서 과거를 숨길 수밖에 없는, 그리고 스스로가 과연 사이코패스 범죄자로서 기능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우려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일생은 어떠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번 악의 꽃에서 이준기는 그러한 사람의 내면 연기와 감정 연기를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악의 꽃을 통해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한 이준기는 그 자신의 인터뷰를 통해서 악의 꽃에서 어떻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을까 혹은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하였고, 그로 인해서 액션 부문에서 더 많은 고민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준기의 인터뷰에 따르면 액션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부담감은 원래부터 없었지만 악의 꽃의 주인공인 도현수 역할에 있어서 액션이 너무 강조가 되면 그의 감정 표현의 부족함이 오히려 사그라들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준기는 이전의 액션을 표현하는 것이 십이라고 하면 이번 악의 꽃에서 도현수가 표현하는 액션은 일 정도로 상당히 줄이려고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그랬기에 오히려 더 많은 감정적 액션이 그 안에 나타날 수 있었고 이준기의 인터뷰에 따라서 그 액션에 풍부한 감정이 적셔질 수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악의 꽃이라는 드라마가 더 이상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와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혐오하거나 그들을 무조건 배척하지 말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사이코패스라는 단어 혹은 그러한 단어 뒤에 붙은 부정적인 단어들 때문에 감정이 조금이라도 없어 보이는 혹은 감정 표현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편견은 상당할 수 있습니다. 이준기가 분한 도현수의 역할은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이 절대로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감정 표현의 서투름을 인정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악의 꽃 드라마에서 이준기는 그 자신의 인터뷰를 통해서 언급했듯이 과거가 조금 많이 이상할지라도 그리고 그 자신이 감정적으로 제대로 보여준 것이 없다고 스스로 생각할 정도로 감정 표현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기에 시청자들에게 감정 표현이 무딘 그리고 거의 없는 주인공으로서 인정을 받고 그 감정을 그대로 녹여서 시청자들을 납득시켰기에 이준기의 최고의 작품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천일 년 의류 브랜드 지면 광고 모델로 먼저 연예계로 입성한 이준기의 첫 번째 인생작은 이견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이준익 감독의 영화 왕의 남자 이천오다. 천 대 일 위 경쟁률을 뚫고 여장 광대 공길로 캐스팅된 이준기는 동시기에 방송됐던 드라마인 마이걸로도 연타석 홈런을 치며 여자보다 예쁜 남자로 큰 인기를 얻기도 했다. 이후로도 톱스타의 길을 걸은 이준기는 이천칠 년 영화 화려한 휴가로 주목을 받고 또 누아르 드라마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명작을 남기며 시청자들에게 박수를 받았다. 이후로도 일찜에 이천팔, 아랑사또전 이천십이, 투윅스 이천십삼, 조선총잡이 이천십사, 밤을 걷는 선비 이천십오, 달리연인 보보경심려 이천십육, 크리미널 마인드 이천십칠, 무법변호사 이천십팔를 선보였다. 이십삼 일 종영한 티비엔 수목드라마 악의 꽃 유정희 극본, 김철규 연출, 은 왕의 남자와 개와 늑대의 시간을 잇는 이준기의 또 다른 인생작. 악의 꽃은 사랑마저 연기한 남자와 그의 실체를 의심하기 시작한 아내. 외면하고 싶은 진실 앞에 마주선 두 사람의 고밀도 감성 추적극을 담은 드라마인 악의 꽃에서 이준기는 백희성의 삶을 살아온 남자 도현수를 연기하며 물을 만난 감성 연기를 보여줬다. 특히 악의 꽃은 마지막까지 완벽한 마무리로 용두용미 드라마라는 칭찬을 받았고 초반 삼 퍼센트 시청률로 출발한 이후 최종회 오 점 칠 퍼센트 닐슨코리아 유로가구 전국 기준로 수직 상승을 이루며 유종의 미를 거뒀다. 이준기는 이십팔 일 스포츠조선과 서면을 통해 종영 인터뷰를 진행했다. 이준기는 악의 꽃을 통해 다정한 남편이자 아빠, 그리고 이면을 지닌 남자로서의 연기를 소화하며 다양한 관계를 맺었다. 그중 아빠 역할에 대해 이준기는 한 가정의 따뜻한 아빠로서의 모습은 사실 애드리브가 많았다. 감독님께서 그냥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볼 수 있게 믿고 맡겨주셨다. 그래서 꽤나 많은 것들을 은하와 만들어갔던 것 같다.
이런저런 장난도 치면서. 그래서 은하와 함께하는 날이면 좀 더 일찍 가서 웬만하면 떨어져 있지 않으려고 노력했었다. 어떤 날은 연기한 것보다 은하랑 너무 재미있게 놀아서 피곤했던 적도 있었다고 말하며 웃었다. 매번 그랬지만 악의 꽃은 끝나고 나니 유독 복합적인 감정이 느껴지네요. 작품을 완주했다는 안도감, 초반에 느꼈던 무게감에 비례하는 성취감, 그리고 현장에서 함께 달려온 분들을 떠나보냈다는 헛헛함과 그리움까지 만감이 교차합니다. 참 외로우면서도 감사한 기분이에요. 배우 이준기 삼십팔 가 서면 인터뷰에서 밝힌 티비엔 악의 꽃 극본 유정희, 연출 김철규, 종영 소감이다. 연쇄살인마의 아들이자 살인사건 용의자로 지목된 금속공예가 도현수 역할을 맡아 아내인 차지원, 문채원, 형사의 눈을 피해 사건을 해결하고자 동분서주했던 만큼 여러가지 감정이 밀려오는 듯했다. 특히 극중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설정으로 다양한 표현이 쉽지 않았지만 서스펜스와 멜로가 결합된 작품에 최적화된 연기로 호평받았다. 그는 다양한 인물 관계에서 오는 리액션에 상당히 공을 들였다고 밝혔다. 감정을 느낄 수 없기에 작은 표현 하나하나가 큰 힘을 지닐 것이란 판단에서다. 자칫 잘못하면 너무 뻔하거나 단조롭게 표현돼 단순한 무감정 사이코패스로 보일 수 있어서 디테일한 부분에 신경을 썼다고 덧붙였다. 조력자인 김무진 기자 역의 서현우부터 아버지의 공범인 백희성 역의 김지훈까지 주변 인물의 도움으로 완성한 인물이라고 설명했다. 극 초반 신분을 숨기기 위해 백희성으로 살아가는 도현수의 이미지를 만드는 데 서현우 씨가 큰 도움이 됐어요. 리액션이 좋은 배우여서 생각지도 못했던 브로맨스 신이 만들어질 정도였으니까요. 지훈이 형은 중후반부터 극적 긴장감을 올리는 빌런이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 기다리느라 많이 힘들었을 텐데 칼을 갈고 있었더라고요. 신을 분석하고 고민하는 작업 스타일이 잘 맞아서 한 시간 동안 통화하며 아이디어를 공유하느라 목이 쉰 적도 있어요. 누나 도혜수 역의 장희진 씨도 동생이지만 집중력이 뛰어나고 매번 새로운 감정을 보여줘서 장프로라 불렀어요.
이준기는 무엇보다 이번 작품을 선택하고 완주하는 데는 상대역인 문채원의 도움이 가장 컸다고 말했다. 이천삼 년 시트콤 논스톱 사로 데뷔 이후 군 복무 기간을 제외하면 매년 일 편씩 거르지 않고 작품 활동을 이어왔던 그는 연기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면서 지난해를 쉬어갔던 터였다. 연기할 때 제 안에 있는 이준기의 모습이 복제될까 봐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작품 선정에 신중을 기하다 보니 한 해가 훌쩍 지나갔더라고요. 같은 나무액터스 소속이자 크리미널 마인드 이천십칠에서 호흡을 맞췄던 문채원이 오빠가 충분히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는 캐릭터라고 얘기해준 덕분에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고. 평소 운동을 좋아해 액션 연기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이번만큼은 감정 연기에 집중했다. 액션을 십 분 위 일로 줄이자고 다짐했어요. 그동안 보여드린 액션은 화려하거나 거친 편인데 악의 꽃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요. 현수가 처절하게 내몰리는 감정을 시청자들도 오롯이 느끼려면 대역 없이 직접 몸으로 들이받고 던져지고 부서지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죠. 그는 현수가 처음으로 감정을 깨닫고 오열하는 장면이 기억에 많이 남는다며 아이가 처음 세상을 향해 울음을 터뜨리는 듯한 모습으로 표현하고자 했다고 덧붙였다.